서울연구원은 천구백구십이 년 개원한 이래로 매년 저희 개원기념일인 시월에 개원기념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서울이 당면한 가장 중요한 정책 이슈를 발굴해서 이와 관련한 서울연구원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전문가와 시민들의 지혜를 모으는 논의하는 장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서울연구원은 지난해 십일월 서울기술연구원과 통합을 이루어 명실상부한 융복합 연구기관으로 새로이 자리매김했습니다. 통합 이후의 첫 개원 세미나인 이번 행사의 주제는 변화와 혁신의 시대, 서울의 도전 전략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서울시정의 주요 키워드인 동행, 매력, 안전에 부합하는 세 가지 대표적 과제인 스마트 돌봄, 도시 기반시설 관리, 유니콘 기업 성장 방안 등 연구 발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른 변화 속에 놓여 있습니다. 초고령화, 기후변화, 디지털 전환 등 다양한 도전 과제가 있지만 이 모든 변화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새로운 도시 위기에 대응하여 글로벌 도시 서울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의미 있는 장이 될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연구원 약자동행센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윤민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회복지학을 전공했고 서울연구원에서 약자동행과 돌봄 기술 관련 등 복지 분야 관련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이천이십삼 년 노인 인구 비중이 약 십팔 점 일 퍼센트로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 예정이고, 그 외에도 장기요양 판정자나 노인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어서 노인과 노인 돌봄과 관련된 이슈가 매우 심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노인 돌봄 시설이라든지 서비스가 부족하고 노인 고독사라든지 자살 문제 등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력 중심의 돌봄 체계를 바꾸기 위해서 디지털 돌봄에 관련된 연구를 시작했고, 그와 관련된 필요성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독거노인의 경우는 아이오티 기반 건강 모니터링이나 진료와 운동 같은 일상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지원 등을 어, 진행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시설 입소 노인 같은 경우는 어, 신변 처리라든지 아니면은 이승과 관련된 부분을 지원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돌봄 제공자인 요양보호사나 가족 돌봄자들에게 자세 보조 로봇이라든지 자세 제어 기구 등을 통해서, 그리고 모니터링 센서 등을 통해서 어, 돌봄 대상자의 위치 파악이라든지 상태 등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가 디지털 돌봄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략들은 먼저 법적 근거에 대한 마련과 전담 조직의 구축, 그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스마트 돌봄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돌봄 로봇 제공이라든지 개인의 정보를 다 모아서 그것을 정확하게 제공하고 배분하고 그와 관련된 자원 배분 등을 할 수 있는 돌봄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연구원 안전인프라 연구실에 근무하는 김정환입니다. 저는 지반공학을 전공했고 주로 지반재해와 도시기반시설의 안전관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서울시의 노후화된 기반시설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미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시의 디지털 전환 계획을 통해 기반시설의 관리 체계를 혁신하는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기반시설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하며 현재 급격한 노후화로 인해 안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 노후화 속도에 비해 예산 투입은 충분하지 않고 관리해야 할 대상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기후변화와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기존의 사용연수를 기준으로 하는 유지관리 방식에서 벗어나 성능 중심의 관리로 전환해야 할 시점입니다. 축적된 디지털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예산을 절감하면서도 도시 기반 시설의 안전성을 높일 수 있는 관리 체계가 필요합니다. 이는 기존 관리 방식의 한계를 넘어서 서울시 전체의 기반시설 관리 체계를 혁신하는 중요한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IDEX는 서울시의 기반시설을 디지털화하고 각 단계에서 일괄된 데이터 흐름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데이터가 단편적으로 활용되어 안전 문제 해결에만 그쳤지만 SIDEX는 스마트 시티의 다양한 데이터와 이종 데이터 및 시스템 간의 연계를 통해 종합적인 분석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시설물 관리뿐 아니라 투자 우선순위 결정과 대피 시나리오 수립 등 다양한 정책 결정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실시간 시설물 상태 모니터링을 통해 시설물의 문제를 사전에 파악하고 성능 중심의 유지관리를 통해 예산 절감과 안전 강화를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사의 중복으로 인한 안전 문제와 예산 낭비를 줄일 수 있는 공동작업 환경을 조성하며 설계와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도 줄일 수 있습니다. SIDEX는 서울시 기반시설 관리 체계를 혁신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SIDEX를 성공적으로 도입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술적, 제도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비아이엠 표준과 관련 시스템, 그리고 정밀 주소 체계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서울시 기반시설의 데이터를 스마트시티와 연계하여 확장할 수 있게 해주며 공무원, 전문가, 시민 등 다양한 사용자들이 데이터를 활용 목적에 맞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각 시설에 맞는 세부적인 데이터 수준을 정의하는 엘오디와 데이터의 경량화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한 정보를 선별적으로 제공하여 처리 속도와 저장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기반과 함께 SIDEX를 전담할 조직을 신설하고 관련 법과 제도를 정비하는 행정적 준비도 필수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연구원 경제혁신연구실에 근무하는 김묵한입니다. 어, 계획 및 공공정책 분야를 전공하였고, 어, 지역경제개발과 이제 산업정책 분야 연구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면 보통 기업가치 십억 달러 이상 창업 십 년 이하의 비상장 스타트업을 이야기하는데요. 뭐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일조 클럽 그래가지고 일조, 기업 가치가 한 일조 되는 데를 얘기하는 거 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창 스타트업이 얼마나 성장했는가에 대한 지표로 주로 얘기를 했다고 하면, 최근엔 이게 경제혁신의 성장 주역일 뿐더러 또 이제 창업 생태계 성숙의 지표로도 이렇게 보는, 즉 기업이 어떻게 성장했는가라는 쪽에서 점차 지역 경제 쪽에서 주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그런 쪽으로 유니콘 기업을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중반부터 사실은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하면서 플랫폼 기업이라는 게 가능해지고, 또 스타트업 생태계라는 부분이 글로벌화되면서 글로벌 시장이 열리면서 그 전까지는 정말 신화 속이나 등장하는 그런 의미에서 유니콘이라고 불렀던 데들이 그 말에 걸맞지 않게 갑자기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한 천오백 개 이상, 우리나라에서는 한 열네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이렇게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유니콘 기업 순위를 보면은 전 세계 한 십 위권 정도 되는 이런 상황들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단순히 이제 기업이 성장한다가 아니라 도시 경제의 성장이란 측면에서 유니콘 기업에 어, 좀 관심을 가지고 공공 정책을 갖다가 생각하는 그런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제 얘기들 많이 하고 있고요. 최근 상황은 좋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제 공공에 대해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저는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니콘 기업 관련해서 정부하고 서울시에서 지원 정책을 갖추기 시작한 게 비교적 최근입니다. 뭐 정확하게는 한 이천이십 년 전후라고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가에서는 이제 유니콘 프로젝트를 해서 예비하고 뭐 아기 유니콘 이렇게 해서 현재 이제 유니콘이 될 만한 친구들을 골라서 지원을 한다, 이런 측면으로 갔다고 하면, 서울시가 하는 부분은 이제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목표로 유니콘을 오십 개 만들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처음 나온 게 이제 최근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 보면 서울시의 목표는 아직까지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가 정확하게 어, 정, 정립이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스타트업 지원이라고 이제 초점을 맞춰서 시설을 갖춘 다음에 여기다가 패키지한 정책을 붙이는 그런 형태였다고 하면, 이제는 어, 유니콘이라는 걸 지원할 때 어떤 식으로 지원하느냐에 대해서 차차 준비를 해나가는 상황이다. 굉장히 괜찮은 스타트업들을 선별한 다음에 대규모의 투자가 공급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 이게 뭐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기본적인 어, 유니콘 기업 육성의 방식인 거고요. 서울시에서도 결국에는 지금 시설이나 이런 쪽보다는 이제 투자 내지는 뭐 펀드 이런 쪽으로 얘기를 좀 바꿔서 가져가야 될 어, 그런 상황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글로벌하고 로컬이란 걸 잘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서 서울시가 어, 정책의 파이프라인을 좀 만들어야 된다. 지금 있는 스타트업이 글로벌 시장에 닿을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지원하는 부분을 훨씬 강화하는 부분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국내에 대한 정보는 국내 브이씨들이 많은데 돈 자체는 이제 글로벌한 브이씨들이 많기 때문에 이 둘이 같이 들어와서 투자하는 형태가 안 그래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시는 이 둘을 연결을 하는 인터페이스를 되게 강화를 해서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좀 더 용이하게 해주는 부분이 뭐 전략적으로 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로컬 쪽으로 보다 보면은 공공 자체가 투자를 해서 유니콘을 만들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민간 투자가 들어올 수 있게 먼저 아, 이 기업이 굉장히 괜찮은 기업이다라는 걸 할 수 있도록 민간하고 공공하고 같이 이제 투자단 같은 걸 만들어서 인증형으로 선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투자를 한 다음에 이걸 보고 다른 친구들이 아, 저 사람들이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저 말이 진심이구나 하는 걸 보고 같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형태의 어떤 정책을 꾸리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좋은 유니콘이 나오려면 좋은 스타트업이 계속 나와야만 하기 때문에 유니콘 정책이라는 게 완전히 다른 정책하고 다 구분되는 게 아니라 서울시가 가지고 있는 경제개발 정책하고 그 안에서 움직여야 하는 거기 때문에, 즉 서울시가 전체적인 경제개발 정책에서 추구하는 바가 있고 거기서 유니콘이 어떤 부분에서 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걸 갖다 같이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습니다라는 정책의 기조를 확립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뭐 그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연구원의 비전인 더 나은 서울의 미래를 만들기 위한 글로벌 정책 지식 플랫폼은 궁극적으로 서울 시민의 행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두 연구기관의 통합을 통해 서울연구원은 정책 연구와 과학기술 연구 인력을 모두 갖춘 국내 유일의 융복합 연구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실효성 있는 융복합 연구를 통해 서울의 핵심 싱크탱크로서 시민의 행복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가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